자, 제일 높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이게.
음, 삼단에.
자, 낮춰보겠습니다.
음,
자, 낮추는데 이게 이렇게 밀리죠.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거 높낮이 조절할 때는 예, 뭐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짐 없으면 안 되, 음, 짐 있으면 안 되겠다, 그죠?
왜냐면 빡 하고 깨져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네요.
왜냐면 굉장히 무겁거든.
이게 지금 제일 낮은 거죠?
더 낮춰야지.
더 낮아요?
이 뒤에 또 콘센트가 있어요.
네, 맞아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좀 쭉, 어, 떨어뜨려야 돼요.
확 밀어놨다가는 안 돼요. 왜냐면은 다른 거야 깨지면 갖다 버리면 되지만 콘센트는 잘못 건드렸다가는 합선이 돼서 불나요.
불러요.
예. 콘센트 부분 조심해 주시고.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낮게 조절을 해놓고 갈게요.
아니요, 중간쯤에 해주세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봅시다.
조금, 조금 높게.
한번 이렇게 해놓고.
지금 저 침대가 낮아서 뺀 거거든요.